자, 2019학년도 사관학교 문제인데요. 여기 보니까 y는 fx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그리고 gx는 2차 함수래요. 2차 함수, 그러니까 연속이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대. X가 0 플러스로 갈 때 gx의 값은 1이래요. Fx분의 gx. 그럼 얘도 0 플러스, 얘도 0 플러스겠지. 근데 어차피 2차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든 이렇게 그려지든 모든 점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함수값이든 똑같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요것만 신경 써서 보면 될 것 같아. Fx는 0 플러스로 갈 때 얼마니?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1분의, 그럼 얘도 마이너스 1로 가야 얘가 1로 가는 거지. 그러면 g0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일단 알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한번 봅시다. 자, 역시 얘도 이제 뭐니까 2차 함수니까 연속이니까 마이너스, 그러니까 1의 그 좌극한에서 오는 거 1 마이너스든 그냥 g1이든 똑같겠죠. 그래서 이건 g1로 볼 수 있을 거고, 요 친구는 보면 1로 가긴 가는데 1보다 작은 쪽에서 가죠. 그러니까 0.8, 0.9, 0.99 이렇게 가겠지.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숫자는 얼마로 갈까? 일단 최종 도착지는 거의 1이니까 1 빼기 1은 0이니까 0으로 가긴 가겠죠.
0 마이너스.
그렇지, 0 마이너스지. 0.8이면 거기서 1 빼면 마이너스 0.2, 마이너스 0.1, 마이너스 0.01, 마이너스 0.0001 이렇게 되니까 요 안에 값이 0 마이너스로 간다는 거야. 그럼 f가 0 마이너스면 요쪽이죠. 선생님 그랬지, 요 안에 x가 아닌 거 들어있으면 합성함수라고. 합성함수면 경향성까지 봐야 된다고 했지. 그러면은 0 마이너스죠. Fx가.
네.
0 마이너스면 0 마이너스면 0에서 왼쪽에서 오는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럼 0에서 왼쪽에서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쪽에서 이렇게 오는 거겠네. 그쵸? 그러면 f는 얼마예요? Fx는 1로 오지. 1로 오는데 1 플러스겠죠. 근데 뭐 어차피 이건 지금 여기서 껍데기에서 딱 끝나버리니까 그냥 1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네.
다시 한번 f에 x 빼기 1은 얼마로 온다?
0.
0 마이너스로 온다. 요거 계산하라는 거야. 그럼 f의 0 마이너스는 어떻게 하면 돼? 이쪽에서 다가오는 거니까 1이다. 선생님 이거 1 플러스 아닌가요? 아니, 그거는 한 번 더 합성돼 있을 때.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항상 지금 이미 얘 자체를 우리가 0이라고 안 하고 0 마이너스로 한 게 이미 잘한 거야. 경향성 반영한 거 맞아요. 됐죠?
네.
자, 그래서 얘는 얼마냐면, 그래서 요게 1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1 곱하기 g1이 3이니까 g1은 얼마예요? 3이 된다는 거겠죠.
네.
쌤 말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G2를 구하라고 했죠?
네.
G2.
네.
그러면 G0은 마이너스 1 우리 구했고 G1은 3 구했죠.
네.
아, 최고차항의 계수 1이라고 했구나. 난 정보를 안 줬나 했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그쵸? 1이면 이미 정보를 하나 준 거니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면 정보를 3개 줘야 되는데 이미 1로 줬으니까 얘가 지금 무슨 x니까?
GX.
Gx니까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g0은 마이너스 1이니까 c는 얼마고? 마이너스 1이고 g1은 3이니까 b는 얼마야? 3이 되겠네. 그래서 gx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니까 g2는 4에다가 6 더하고 빼기 1 하니까 얼마? 9라고 할 수 있겠네요. 됩니까?
네.